마라톤 임무 최종 보상입니다. 폴란드 팔 tier medium이고요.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이십팔 일, 정확히 몇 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십팔 일이라고 적혀있어요. 일단 네, 네, 내일부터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대여를 받아가지고 미리 보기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네, 대여를 받아왔고요. Contributor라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야, 이거 탄속 미쳤네. 골탄 천오백육십이 나오네.
Penetracja. Pojazd przeciwnika został trafiony. Zniszczyliśmy ich. Gąsienica trafiona.
무슨 팔 tier가 근데 백오 밀리미터를 달고 있냐 이거. 데미지 겁나 세네.
Pojazd przeciwnika został trafiony. Penetracja. Zranili naszego kierowcę. Zastępujemy go, ale niezbyt dobrze. Przeciwnik został trafiony. Pojazd przeciwnika został trafiony. Zniszczyliśmy ich. Zniszczyliśmy ich.
어이, 겁나 좋은 것 같은데. 이거 탄이 근데 얼마 안 들어가네 생각보다. 탄 되게 적게 들어가네.
Penetracja. Mamy go!
아, 쉣.
Oberwaliśmy. Wszyscy na zewnątrz.
아, 진짜. 아, 저 피 많은 거 쏘지. 되게 맛있는 거 이런 거. 아, 그 굳이 그 이백짜리를 먹네. 아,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아, 되게 잘 맞는다, 좀. 그러니까 삼백이십 대에 칠 초면은 호센추 이런 거는 탈 필요가 없는데. <laughs> 탈 필요가 없지 않나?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약간 사사백급 냄새 나요. 예, 사사백급 냄새 납니다, 이거. 자, 얘죠. 얘가 맞나? 근데 여기 적혀있는 스펙이랑 좀 달라요. 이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저 버프를 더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데 장갑을 봅시다. 포탑이 전면부가 한 이백십 밀리미터? 이백이십? 이 정도면은 팔 티어, 동티어 이제 은탄 정도는 튕길려나? 그냥 뚫리려나? 이거 반반 정도 되겠는데요, 이거는. 장갑이 보니까 포방패도 여기 부분이 좀 뚫리네. 수직이라서 그런가? 아, 차체 상판은 다 뚫린다 보면 되고, 하부도 뚫리고, 해치도, 해치 약점, 왼쪽 해치도 약점인가? 이것도 약점인 것 같네요. 은탄 정도는 방어가 되겠네요. 네. 장전이 구 점 육에 그 다음에 분산도가 영 점 삼육, 조준시간 이 점 삼 초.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포탑 아까 누가 얘기를 해주셨는데 영 점 일사라고 합니다. 기동 분산이 좋은 편이죠. 그러니까 세팅 다 했을 때는 칠 점 칠.
이 점 영, 삼 점 일, 영 점 삼일, 추중비 십구, 엔진 마력 칠백이십, 관측 범위 사백오. 일단은 제가 광학 세팅을 안 했기 때문에 최대 시야는 안 나오고요. 내림각이 칠 도네요. 어, 내림각 칠 도네. 좋은, 좋네. 마라톤 하나도 안 깬 가격이 보라스크랑 같냐고요? 그러니까 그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지금 가격이 안 나왔어요. 네. 내일 봐야 압니다. 그 보라스크랑 같은지 안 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 이거 가속도 빨라요. 일단은 그 정규 트리랑 같이, 네, 같게 그 가속 모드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가속 모드는 그냥 씨에스 육십삼 그 십 tier만 있는 것 같고요. 얘는 없네요. 아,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일단 뭐 좀 더 타보겠습니다. 자, 은관이 이백팔, 볼관이 이백오십이 이렇고요.
Cel namierzony.
에이치디인가요? 포탑을 좀 쳐보지.
Zniszczyliśmy ich.
아, 얘 이거 번지 하겠는데? 일단은 그냥 뭐 뚫리는 것 같아요. 뭐 장갑은 뭐 딱히. 어디 맞은 거야? 두 번째 발 어디 맞은지 모르겠네. 일단은 뭐 기동이 되니까 장갑은 약하게 된 것 같고요. 아, 이거 내림각이 칠 도인 게 많이 크다. 이거 너무 좋다. 넌 안 나오잖아. 오 도짜리. 아, 아, 이거 되게 편한데 진짜. 기동도 빠르고 후진도 빨라요 심지어.
Pojazd przeciwnika został trafiony.
일단은 겁나 빨라요. 예, 이거 후진도 빠르고 전진도 빨라가지고 데미지도 세고 장갑만 없네. 예, 장갑 없네. 나머지는 다 가졌는데? 예. 탄속도 있고 데미지도 세고 장전도 빠르고 명중 좋고 기동 분산도 좋고 시야도 괜찮아. 물론 시야는 지금 제가 시야 세팅을 안 해가지고 옵틱을 안 달았거든요, 광학을. 그래서 풀 시야는 안 나옵니다. 승무원 스킬도 지금 새 탱크라서. 아, 이거 되게 좋은데? 내 스타일인데? 내림각도 좋고. 어, 맞다. 포탑 쏴봐. 뚫릴 것 같은데 이거 이백, 이백 밀리미터여가지고.
Pojazd przeciwnika zniszczony.
아, 이거 좋은데? 다른 거보다도 내림각이랑 주포 안정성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거 알파 솔직히 삼백이십은 좀 높다. 너무. 그 점이 좀 좋다. 너무.
Gotowy do strzału. Znajdźmy jakiś inny cel. Mamy go!
예, 뭐 일단 장갑은 뭐, 예, 그냥 뭐 다 뚫리네요. 어, 안 맞고 싸워야 돼. 기동이랑 내림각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게 디피엠이 너무 좋아 이게. 야, 그냥 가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 제발.
Trafiliśmy ich, ale nie przebiliśmy pancerza.
아 근데 진짜 보라스크 닌자는 또 뭐야? 근데 좀 심하네 진짜. 어떻게 그런, 그런 판단을 할 수가 있지? 딱 나만 조지고 가겠다고. 미치고 환장하겠네. 야, 속삼을 좀 패던가.
Drasnęliśmy ich. Pojazd przeciwnika uszkodzony. Pojazd przeciwnika został trafiony. Drasnęliśmy ich. Jedna z naszych gąsienic jest uszkodzona.
그걸 막아버리네. 하여튼 수직 동기화 저게 보기는 편해.
Przeciwnik został trafiony.
눈으로 그냥 그러니까 영화 감상이나 뭐 이런 거는 편한데 게임에서는 별로예요.
Penetracja.
웬만하면 키지 마세요. 보기는 편해. 저걸 딱 키는 순간 아 이게 좀 화면이 부드러워 보이네 이런 느낌은 들 거야.
Przeciwnika uszkodzony.
그런 느낌은 들 텐데
Gąsienica trafiona. Kierowca jest ranny.
조금이라도 정확하게 쏘려면
Nie możemy jechać za szybko.
안 키시는 게 낫지 않을까.
Mam cię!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Gotowy do strzału.
제가 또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고 저는 그런 것 같아서.
Cel odblokowany. Pojazd przeciwnika został trafiony.
에프피에스를 많이 해가지고 민감하잖아, 그런 거 아는 사람들.
Mamy go!
그런데 스톡티브가 있네.
하필 이거 운전수 죽어가지고 씨, 기동 반토막 난 거 봐라. 오케이. 가속 모드는 십 티어 말고 없습니다. 아까 그 질문하신 분 있었는데. 던지 내가 잡은 줄 알았죠? 씨에스 사십사 적어도 데미지 세지 않나? 서버 에임이요? 서버 에임은 안 씁니다. 원래 썼었는데 한 최근에 바꿨어. 최근에 다시 총게임 했을 때 한 한 달 전에, 한 두 달 전인가? 아니 세 달 전인가? 하여튼 간에 <laughs> 탱크 잘 안 하고 에프피에스 할 때 끄고 그런 데서는 뭐 하다 보니까 적응이 안 되겠더라고. 그냥 안 쓰는 것도 편하더라고. 크레딧 팩터요? 얘는 그랬는데 크레딧 팩터보다 중요한 게 이제 은관이 이게 그냥 무난한 수준이어가지고 앵벌하기에는 얘네들보다 뭐 고관통 뭐 로레인이나 뭐 클립식으로 효율적으로 쏠 수 있는 애들이나 뭐 프로젝터 이런 거 있잖아. 뭐 구축, 구축류들 그런 애들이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앵벌하기에는. 야, 슈니컴, 슈니컴 박탈당한 거임 지금? 좀 실수할 수도 있지 사람이. 자주는 없는데 맵이 프로로프카네. 숲에 많이 가는 거 보니까 하, 십오 분 잡겠네.
언덕 위에 없나? 아씨, 홈런볼 뭐야? <laughs> 야, 이거 나왔다 벌써. 어? 야, 숲 들어간다고? 안 들어가네요. 경전이 여기 내려와 있어. 저 등대 박아도 띄우기 없을 텐데.
Pojazd przeciwnika uszkodzony. Przeciwnik trafiony.
아, 여기로 나올 수가 있구나. 되게 희한한 자리네. 이거 바뀌었나 자리가?
Pojazd przeciwnika został trafiony.
야, 아이에스 투가 생각이 다 있구나.
Zniszczyliśmy ich.
아, 여기 등대 좀 해주지. 쟤네 고개 못 내밀게. 쟤 어디 갔어? 삐빅. 졌다 얘들아.
Maszyna przeciwnika zniszczona. Przeciwnik został trafiony.
도망가는데? 아, 이거 탄속 진짜 겁나 빠르네요. 내일은 이거 좀 집중해서 타볼게요. 오늘은 진짜, 아, 원래 이 시간에 또 안 하잖아. 변명을 하자면. 어, 원래 정규 시간대 아니잖아. 좀 피곤하네. 어, 좀 피곤하네.
Pojazd przeciwnika zniszczony.
내일 잘해볼게 진짜. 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 탱크가. 기동 빠르고 에임 좋고 딱 내 스타일이야. 느림 좋아하는 거. 빨라야 재밌지. 숙사 솔직히 재밌긴 재밌는데 느려가지고 진짜 속 터진다.
그리고 내가, 내가 딱 라인 딱 부셔놓고 아 이제 딜 할 수 있구나 했는데 이제 어? 프로젝터 이런 애들 와가지고 저가 그냥 다 해먹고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속 터진다 진짜. <laughs> 어, 얼마나 가슴이 아픈 줄 알아요, 그 느린 탱크. 내가 라인 다 부숴놨는데 다 부셔놓고 이제 아 이제 다음 거 먹으러 가야지 하는데 이 차 방어선 딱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 아군들이 슉슉슉슉 가가지고 그냥 어? 다 먹으면은 얼마나 가슴 아픈데. 미림들이 그냥 그 낼름낼름 먹는 거. <laughs> 내 건데 그거 내 건데 이 생각 바로 든다니까. 가슴 아프다니까 진짜 이거 보고 있으면. 빠른 게 이런 게 좋아. 어. 아 좋습니다. 연판 솔직히 좀 잘했다, 그쵸? 사사백이랑 보라스크랑 비교하면 어떻냐고요? 보라스크는 근데 솔직히 넘사고요, 아무리 봐도. 얘는 단발이라서 조금 다르게 봐야, 좀 분리해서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보라스크는 제가 볼 때 부동의 일 티어고요. 걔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골탱 중에 걔만큼 시너지가 있는 애가 없어. 사사백이랑 비교했을 때는 글쎄요, 사사백보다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제가 타봤을 때는.